안녕하세요. 퇴근 후 10분 주식의 목소리가 섹시한 남자 퇴근남입니다. 현재 시각 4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도 굉장히 하락이 나왔는데, 자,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구간이 오고 있어요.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자, 7월 중순쯤부터 하락장이 조금씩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조정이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이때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고, 지금 당장 사야 되는 종목 두 가지, 즉 유한양행과 알테오젠을 사야 되는 이유와 함께 지금부터 모아야 하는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하반기 사야 할 특급 대장주입니다. 자, 지금 사야 기본적으로 40% 이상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고요. 그 7월 하락이 오는 이유, 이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꼭 사야 하는 종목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오늘 텔레그램에서 나가긴 했는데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담아서 또 다음 주 스타트를 좀 즐겁게 하실 수 있게끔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 이 유한양행에 대해서는 제가 분석 자료를 굉장히 많이 올려드렸고, 자, 어느 구간에서 사야 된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미리 들어가셨던 분들 답답하거나 혹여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막 이런데 혹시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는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유한양행은요, 지금부터 사야 된다. 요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기존자들은 이제 물을 타기 시작해요. 물을 타야 된다. 물 타야 됩니다. 물을 타야 여기 있으신 분들, 뭐 물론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다 매도를 시켜드렸는데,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매도를 못하고 현재 고통을 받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굉장히 많은 내용들과 자료들이 있는데 그거 제가 딱 요약만 오늘 찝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유한양행을 버텨야 되는 이유, 그리고 사야 되는 이유가 명확합니다. 그거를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좀 신기한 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추세선 보이시죠? 오늘 추세선이 오늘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께 맞고 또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죠? 이건 이제 여러분들 진작에 영상에서 제가 언급해드렸고, 이 하락 추세를 뛰어넘어야만 계속 올라갈 수가 있는데, 제가 언제 하락장이 옴으로 인해서, 즉 이 유한양행을 들고 있으신 분들은 아이러니하게도 하락이 오기를 기다리셔야 돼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하락장 때는 바이오주들이 강세를 보입니다. 이건 여러분들 그냥 공식이에요, 공식. 왜 그러냐면 그만큼의 실적 바탕으로 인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때 이 바이오 쪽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를 이어갑니다. 자, 그러다가 하락장이 나오기 시작하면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이오 쪽으로 돈이 몰려가요. 왜냐면 이제 기대감에 오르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이 매출이 발생되지가 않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여러분들 하반기에 굉장히 많이 튀어 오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싸가지 종목 중에서 원픽으로 유한양행과 알테오젠은 음봉 나올 때 이 박스권 안에서 사둬라. 얼마를 사두라고 했죠? 자기 자본의 20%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유한양행에서 영상을 안 찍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오르지 못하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거야. 근데 퇴근남이 제가 딱 얘기를 해주잖아요. 딱 명확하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매도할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사실 분들은 어디서 이 10만 8,500원, 제가 무수히 여러분들께 이 10만 8,500원에 대한 내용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2월 24일이면 벌써 4개월 전이에요. 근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이제 벌써 6월인데도 수익을 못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주구장창 얘기를 했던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못 들었을 때 뭐라고 했냐면 계속 비중 줄여라. 다른 거 사라. 다른 섹터로 넘어가라. 내가 100% 넣었으면 20% 남기고 딴 거 사라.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이때도 여러분들께 계속 2월 달에도 더 많이 오르지 못하니까 좀 비중을 조절을 해서 다른 섹터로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서 정책주나 이재명 정책주나 그리고 원전주나 조선주 이쪽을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렸던 겁니다. 좀 아쉽죠. 그죠? 그리고 이제 제가 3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냐면 공매도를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공매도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또 해주고 이런 내용을 발사를 해드렸죠. 그리고 연기금들이 돈이 안 들어오는 게 수상합니다. 자, 누적된 걸 보면 기관은 조금 남아있지만 연기금이나 외국인은 지금 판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급등이 나오고 난 후에 아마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연기금이 좀 들어오긴 했지만 그렇게 많은 물량이 들어온 건 아니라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제가 이 3월 19일 날 이 내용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공매도가 시작이 됐었죠. 그래서 그 날, 이날 영상을 찍어드리고, 이날 여러분들께 전략 매도를 공유를 드립니다. 요게 여러분들 올 익절해라. 그 얘기를 한 거예요. 10만 8,500원은 어차피 그 자리 다시 가니까 상관없는데, 웬만하면 다, 평단 그 아래는 사실 의미가 없다. 다 들고 가도 되고, 그러니까 그 자리는 요 자리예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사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거야. 대부분 여기 있거나 여기 있었을 거라고. 그래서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알테오젠과 유한양행 두 종목을 정확히 여러분들께 어느 자리, 그래요. 3월 20일에 여러분들께 다 전략 매도를 시켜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돈의 흐름을 알고 모르고 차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 빠졌고, 지금 여기 물려 계시면 이때도 여러분들 더 간다고 진짜 많이 영상들을 찍어냈고, 여기서 더 사야 된다라고 막 얘기를 할 때 저는 떨어질 것이다. 왜냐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에 굉장히 취약해요. 공매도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지금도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물량들이 이제는 이제 물량이 조금씩 빠져나가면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면서 외인들이 조금씩 담기 시작을 했어요. 지난주부터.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제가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가지. 자, 유한양행을 사야 되는 이유 세 가지. 자, 첫 번째, 자, 유한양행이랑 알테오젠이 공통적인 건 뭐냐면 전 세계 유일 두 곳뿐이라는 거. 그 얘기 뭐냐면 유한양행은 타그리소와 그리고 지금의 렉라자, 이 두 가지가 지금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게 1차 치료제의 약을 보유한 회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치료를 할 수 있는. 근데 이 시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엄청 커요. 이 시장만 12조 정도 된단 말이에요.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장을 독점했던 게 타그리소라는 이 회사, 이 약품이었는데 이거를 이긴 게 렉라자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엄청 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크고, 근데 여러분들 왜 이게 그럼 왜 빠지는 거야 라고 하는데, 이 매출이요 하반기에 잡혀요. 하반기에 잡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기대감으로 개미들 엄청 꼬셔가지고 증권사에서 막 22만원 간다, 30만원 간다 이렇게 꼬드기는 리포트를 여기서 낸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개미들이 주구장창 타겠지. 그래서 주구장창 타서 개 털린 겁니다. 진짜 엄청 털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못 견딘다고 했잖아요. 못 견뎌. 내가 지금 한화오션 여러분들 사지 말라는 이유가 이런 현상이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점차 점차 사람들에게 시선이 빼앗기면서 지금은 또 원전주 엄청 사라고 하잖아. 그지? 이게 이때 이제 퇴근 나오면 뭐냐? 이제 사야 돼요. 유한양행 여러분들 하반기에 튀어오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는 거예요. 나중에 봐요. 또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내 이때 사놓을 걸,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한양행은 자기 자본의 20% 무조건 투자해야 된다 라고 주구장창 얘기를 합니다. 얘네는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유한양행 절대로 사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얘네 회사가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이 탄탄하다는 거는 매출이 나올 수 있는 여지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가 주주가치 제고에 대한 건전성 있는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유한양행을 바라보는 시선이 여러분들께서 장기로 무조건 끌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2025년도에 여러분들 돈 벌어다 할 종목이다. 그래서 유한양행 찍어주는 겁니다. 지금 유한양행 아무도 안 찍잖아요. 왜 안 찍겠어요? 올라오는 걸 모르겠거든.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모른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추세선을 계속 터치하고 있어요. 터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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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물량 소화가 끝나면 이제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럼 개미들은 이렇게 이렇게 오를 때 이제부터 팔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12만 4,500원을 뚫어줌과 동시에 개미들은 여기서 털어낼 겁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매물대 없이 쭉 올라가요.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잡아놓은 가격선이 10만 8,500원이고 이 밑에 이 98,497원까지 제가 분명히 떨어지면 기회다. 이거는 쓸어 담으라는 신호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얘네 매출이요, 못해도 3조를 보고 있어요. 하반기에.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주식을 처음 하거나 직장인이어서 돈을 굴리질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유한양행 하나 사놓으면 하반기에 돈 벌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리고 제가 이때 장기 투자 못하시는 분들 제가 뭐 줬습니까? 자, 6월 11일 날 이 유한양행 여러분들 대응 전략을 짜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종목 두 개는 꼭 담으라고 해요. 봅시다. 자, 오르비텍, 그 다음 우진엔텍, 요 자리. 다시 얘기해줄게요. 요 자리. 그 다음 자, 오르비텍. 자, 봐봐. 여러분, 요 자리란 말이에요. 그럼 날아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시작이야. 이거 없는 사람들 무조건 음봉 구간에서 사둬야 돼. 이제 시작했어. 이거 원전 해체 쪽이란 말이야.
우진엔텍 마찬가지. 이거 지금도 사야 돼. 지금도 기회야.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누가 줍니까? 음봉에서. 자, 딱 요 자리잖아요, 여러분들. 우진엔텍 6월 11일 자리. 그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미친듯이 날아갔어요. 몇 프로야? 100%가 넘었어요. 오르비텍은 요 자리입니다, 여러분. 요 자리잖아. 6월 11일. 똑같죠? 그죠? 요때 무조건 사야 된다. 이제 시작이다. 진짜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또 140%가 간 거야. 이런 걸 여러분들 누가 줍니까? 아무도 안 줘요. 근데 제 구독자분들은 다 수익이 났고 수익 인증하시고 즐거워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유한양행을 투자할 거라면 장기로 투자해야 되는 거고 한 종목에 몰빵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본인이 주식을 못하면. 그러니까 배분을 하고 바닥에서 사야 되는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제가 무조건 하반기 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유한양행을 들고 계신 분들은 손가락 빨고 있는 거야. 어? 이런 데서 영상 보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말 듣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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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사람들 지금 손가락 빨고 있는 거야. 얼마나 속상해. 아무것도 못하고 손가락만 빨고 남들 수익 보는 거 보고 있는. 근데 아직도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게 너무 안타까워요. 참 진짜 답답합니다. 그래서 내가 유한양행도 배분할 때 20% 배분하고 어떻게 운영하라고 다 알려주면서 이런 종목들 주는 거야. 그날 여러분들 준 종목들 봐봐. 다 같은 날이야. 봐봐요. 거라면 제가 여기 잡아줬죠. 요거는 짧게 먹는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시고 만약에 쏜다 그러면 12만원까지는 보이니까. 자, 보로노이에요. 보로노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부터 딱 요거 두 개 그어준 거야. 그러면서 얼마라 그랬어? 12만원이라 그랬지. 어? 짧게 보라고. 어떻게 됐어? 다 12만원 오늘 터치했잖아. 11만 9,500원 딱 터치했잖아. 이거 한 번 더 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줘야지 이렇게 오를 때 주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못 사잖아. 어? 나도 급등주 여러분들 엄청 많이 주고 싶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급등주를 주잖아요. 절대 여러분들 못 산다니까. 왜? 직장인이라서 대응이 안 돼. 아침에 샀다가 오후에 돌아와 보면 막 떨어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안 주는 거야. 왜? 여러 데서 사야 여러분들이 올랐을 때 안전하게 아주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유한양행에 대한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부터 이 음봉 자리에서부터 사가야 돼요. 이런 음봉이 나오면 이제부터 사는 거야. 자, 그리고 거꾸로 얘기하면 기존자들 이런 데서 물려있는 사람들 지금 물 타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 복구가 돼요. 안 그러면 이 자리 왔을 때 또 손가락 빤다니까. 지금부터 사놔야 된다고. 오를 때 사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다른 유튜버들이랑 다른 이유가 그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 이거 음봉이죠? 그죠? 이런 자리에서 오늘 단타가 또 나갔어요. 다음 주 먹으라고. 자, 31,400원에 얘기하고 30,400원까지 떨어질 거니까 그때 2차 담아라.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들 30,400원이 가고 나서 슈팅이 또 나왔어요. 이렇게. 달달하죠? 그러니까 이런 급등주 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월요일에 무조건 사야 돼요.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그죠? 이런 거 여러분들 음봉에서 사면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리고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010-5548-3309로 문자 주시면 유한양행 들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들고 가시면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기다리면서 손가락만 빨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관련 종목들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고 있고 들어가야 되는 구간, 사야 되는 구간 이런 걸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막 여러분들 우리기술, 뭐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카카오 이런 거 지금 더 간다고 사라고 하잖아요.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지수가 이제 밀릴 겁니다. 밀렸다가 반등 나올 건데 밀리는 와중에는 어떤 종목이든 계속 빠져요. 오를 수 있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들 오늘 ENM 지금 어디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들어가서 지금 계속 수익 보고 있잖아요. 지금 40%가 넘었어요, 여러분들 수익률이. 55%에서 60%를 넘어가고 있다고요. 정말 이거는 내가 여기서부터 음봉 나올 때마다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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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게 음봉입니다. 그런 이유는 뭐냐면 이런 매물대라든지 이런 빛의 기둥을 보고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서브 채널입니다. 그래서 음봉이 기술이라는 채널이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1번 그림과 선, 항상 강조하는 그림과 선을 외우셔라. 그리고 두 번째 볼린저 밴드, 조동아리 기법이죠. 조동아리가 열릴 때 어디까지 뭔지, 요거는 이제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고 급등이 나오는 걸 먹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정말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하는데 되게 어렵잖아요. 요거 딱 세 가지만 보시면 기본적으로 돈을 잃지는 않을 거예요. 잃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요 세 가지는 꼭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자, 힌트를 이렇게 드려요. 지금 사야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이거 에이피알은 벌써 끝났죠. 어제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150%에서 200% 구간 매도를 해드렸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그래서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그래서 오늘 보너스 종목을 하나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바로 요 제목입니다. 자, 솔대와. 요거는 여러분들 뭐냐면 클라우드 관련주고요. 클라우드 관련주고 빛의 기둥이 나오고 나서 지금 쏘려고 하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여기를 지킨다는 건, 그래서 여기를 뚫어주는 자리가 나올 겁니다. 한 방 정도 남았기 때문에 여기를 먹는 꼬리 한번 먹을 거예요. 요거는 가볍게 한 5%에서 7% 더 먹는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까 이게 또 원일 TNI는 원전 해체 쪽입니다. 그건 좀 이따 추후에 또 2탄에서 찍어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 아가방 컴퍼니. 자, 어제도 얘기를 했고 텔레그램에서도 내용이 나갔는데, 자, 이 음봉 나왔죠? 요건 여러분들 지금도 사도 됩니다. 지금도 자리가 좋다. 요거는 여러분들 저출산 대책 관련주인데 지금 들어가야 돼요. 지금 들어가서 10에서 15% 먹는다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램테크놀로지. On-device AI 관련주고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유리기판도 연결되어 있고 굉장히 많이 엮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꼬리가 많다라는 거는 꼬리를 뚫어주는 그런 자리고, 이런 게 이제 급등주죠. 급등주. 이런 거 여러분들이 챙겨서 드시면 됩니다. 자, 하나마이크론. 자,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라인을 지켜주고 있어요. 이 라인을 지키고 있다라는 건 지금 들어가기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부터 이 음봉 구간 여기까지 눌릴 거 감안하고 들어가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지만 반도체 쪽입니다. 반도체. 제가 지금 계속 반도체 쪽 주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런 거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를 잡아두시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라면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양지사. 자, 해칭 종목이에요. 해칭 종목. 자, 제주반도체, 제주은행 이런 거 지금 다 가고 있는데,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변태 종목입니다. 변태 종목인데 이거는 하락장일수록 슈팅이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자, 요거는 제가 발굴한 종목 중에 정말 하락 나올 때마다 먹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양지사 가볍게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가볍게 드신다는 느낌으로 한 20% 정도 내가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유한양행으로 넘어가서 유한양행은 이 박스, 자, 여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98,494. 자, 이 98,497원, 108,500원, 이 박스권 안에서 음봉에서만 무조건 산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기존자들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물을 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반기에 원금 회복 이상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하신 분들 마이너스가 메꿔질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흐름대로 갈 것인지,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는 제가 한 개, 한 개, 한 개씩 풀어드릴 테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유한양행 남겨주시면 유한양행 자료와 함께 텔레그램 입장을 시켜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보너스 챙기시고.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금 우리가 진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기존자들은 계속 들고 가시고요. 자, 신규자들은 36만 7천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음봉 구간에서만 산다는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사시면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50만원까지 제가 보라고 했죠. 50만원까지 무조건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걱정 마시고, 자, 유한양행이나 알테오젠이나 둘 다 제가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약쪽은요, 전 세계에서 독점을 하게 되면 얘네 매출이 증가합니다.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매출이 증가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냥 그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자, 여기서 사신 분들, 자, 1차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여기 들고 가신 분들은 잘 들고 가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 구간을 이제 끝내놨고 저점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여기를 뚫어주는 거대한 양봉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다가 뭐예요? 하락장이 다가오고 있죠. 그죠? 하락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들주들이 이제 꿈틀꿈틀거리면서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외인들이 겁나 사고 있고, 리가켐바이오는 무조건 여러분들 보유해서 가져가야 됩니다. 여기 무조건 뚫을 거예요. 제가 분명 뚫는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왜 자꾸 이런 데서 음봉에서 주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대부분 여러분들 이제서야 양봉에서 더 사라 더 사라고 하지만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떨어질 때만 찍어드리고 오를 땐 안 찍는 이유가 그거예요. 저는 오를 때 안 찍어요. 왜? 어차피 안 떨어져 있을 때 매매할 수 있게끔 알려줬기 때문에 그게 다른 겁니다. 가짜들과 진짜의 차이는 여러분들 떨어질 때 찍어주는 게 진짜고요. 오를 때 찍는 건 가짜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UR리펩H는 공식을 만들어 드린 겁니다. 음봉에서만 사야 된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리가켐 바이오는 잘 들고 가셔서 여기 고점 탈하나로 분명히 간다고 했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보고 있으니까 잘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다 하고 마지막 구간 여기에서 단타하실 분들은 딱 잡아들여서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거에 대한 리뷰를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다려라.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이거를 더 먹을 수 있는 분들은 본인의 영역이에요. 저는 더 이상 이거를 더 보고 있지 않아요. 더 가겠죠. 더 큰 시세가 나오겠지만, 자, 우리가 여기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죠? 자, 여러분들 3월 28일, 자, 보세요.
계속 똑같은 얘기 합니다. 그 부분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 펩트론 했고 HLB 아까 얘기했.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 이 자리에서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응? 이 자리에서 계속 횡보를 치고 있고 돈이 들어왔는데 아직 못 가니까 들고 가라. 대신에 이 음봉자리 요 구간에서만 계속 사게끔 만든 겁니다. 그래서 몇 프로가 나왔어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 겁니다. 그죠? 99% 이상의 수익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더 이상 찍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이상 이 종목에 대해서 신규로 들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 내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리뷰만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HLB 같은 경우에 제가 55,000원 아래에 음봉에서 살 거 아니면 사지 말라고 한 거고, 단타 치실 분들은 60,000원까지만 봐라. 그래서 여기서 사서 먹고 빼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왜냐면 얘네는 위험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장기로 끌고 갈 거 아닌 이상 들어가지 말라고 했던 거고, 지금 주구장창 개인만 사고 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기대감이 적어지고 있다. 그래서 저는 HLB를 들어갈 거라면 그냥 음봉 구간 하나 나왔을 때 이 밑에 구간, 여기 밑에 구간이 어디냐면 여러분들 4만원대예요. 여기까지 늘려 있어요. 그럼 살 분들은 자, HLB를 사고 싶다. 42,110원 걸어두세요, 여러분들. 이거 알림 설정 해놓으십시오. 그때부터 사면 돼요. 그때 자리에 음봉 자리에서 사면 됩니다. 알겠죠? 이건 점점 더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 물량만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 얘기는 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놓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 이런 데서 사신 분들은 이 자리에서 가야겠죠. 그 부분을 체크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로노이. 자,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12만원까지 보라고 했죠. 12만원 터치했을 때 50% 매도하시고 더 날아가는 거 보는 건 여기입니다. 여기 물량을 뚫어주는지 많은지. 근데 제 생각엔 뚫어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12만원 거의 다 왔으니까 1차 매도하시고 나머지 50% 물량은 들고 가면서 여기 언덕을 부시는지 보자고요. 여기가 저항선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12만 3천원 정도가 저항선이기 때문에 요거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그럼 여기서 1탄 마무리하고 2탄에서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되는 섹터 두 가지, 로봇, 그 다음 반도체 중에서 메인 종목 하나, 요거 2탄에서 찍어드릴 거고요. 3탄에서는 뭘 찍어드릴 거냐? 바로 원전 해체 기술. 요 원전 해체 기술을 3탄으로 찍어드릴 겁니다. 원전 해체 중에서 먹을 만한 게 있어요. 아까 하나 풀어드렸죠. 원으로 시작하는 거. 그거 여러분들 월요일날 들어가서 매수해서 먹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2탄과 3탄에서 가벼운 종목을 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탄에서 만나요.